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은 휴지 찜질방. 이거 뭐냐? 우와. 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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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눕기, 돌을 깨우치다. 오, 뭐야? <laughs> 모아 옴마니 반메홈, 옴마니 반메홈. 물구나무, 때밀이, 때밀이, 때밀이야? 헬테이커. 어? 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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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떤. 헬테이커 언제 거야 도대체? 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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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떤. 어, 되게 오랜만이긴 한데. 팥죽송. 팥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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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팥죽. 나루토 춤. 나루토 춤은 뭐지? 나루토 춤은 뭔지 모르겠네. 토카토카. 이거 레이저 쏘는 거잖아. 랄랄랄랄랄라라라따따따. 이거 뭐야? 레퀴엠. 와, 이거는 요즘에 가장 최근에 유행하는 거네. 이게 유행 순서대로네. 그쵸? 유행 순서대로네. 헬테이커, 팥죽송, 나루토 춤, 토카토카, 레퀴엠 했고 순서대로 다 있는 거네. 앉기. 안녕 고양아? 뭘 보니? 나는 판다야. 너는 고양이구나. 여기 있다. 옷 구매하기. 옷을 사야 돼요? 어? 그냥 입어지잖아. 휴지 찜질방 옷 있네. 이거 원래 가게 이름 써있는 옷 입어야 국룰이요. <laughs> 오! 존 시나! 뜬뜨른 뜬 뜬. 이분 누군지 아세요? 레슬링 선수입니다. 프로레슬링 선수고요. 아, 이거 뭐야? 목욕탕으로, 찜질방으로. 아, 바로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브이알이 되네? 헉! 브이알! 아, 나 브이알! 여기 뭐야? 왕자 탕후루. 아, 탕후루랑 철도박물관도 있다. 우와, 여기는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찜질방 먼저. 나 브이알 끼고 해볼까, 이거? 브, 브이알. 브이알 끼고. 안녕? 브이알 끼고 해볼까? 아, 브이알. 브이알 끼기 너무 귀찮기도 하고. <laughs> 어디서 본 것 같은 그런 말 자주 들어요. 어디서 본 것 같대요. 그런 말 자주 들어요라고 쳐줍시다. 아, 브이알 낄까 말까? 아, 고민 너무 된다. 어떡하지? 아, 브이알 안 끼겠습니다. 브이알 이거 충전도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충전 안 한 지 엄청 오래됐거든요, 생각해보면. 목욕탕 가서 샤워부터 하자. 목욕탕 안 가죠? 아, 꾹 눌러야 돼. 어? 어, 됐다. 예. 카운터. 카운터가 있네?
목욕탕으로. 남자 목욕탕, 여자 목욕탕이 따로 없어? 하긴 로블록스니까, 그쵸? 로블록스인데 뭐 쇼 뭐가, 뭐가 많이 있고요. 피드백 이벤트 뭐 이런 게 있어. 비상구는 뭐야? 그냥 나가는 데인가? 우와! 누른 물 줘? 우와, 물! 오, 물! 종이컵에 받아줬어, 진짜로. <laughs> 오, 어, 아, 물 여기다가 쫙 해갖고 종이컵 하나 물. 암! 너무너무 맛있구만. 물 이렇게 먹으면 시원하다고. 이렇게 해갖고 종이, 휴지통에 탁 버려요. 안 버려져. 버려. 아, 손에 빼고 버려야 되나? 아, 빼고 버려야 돼. 깎아. 이건 뭐야? 이 누, 여기다가 이거 이렇게 열어가지고 한 다음에 이렇게 손, 손목이나 발목에 이렇게 찾아내요. 그쵸? 이거 돼? 우와, 때밀이 되잖아. 때밀이, 수건. 아, 수건 지금 챙기는 거 아닌데. 아, 어쩔 수 없어. 와, 뭐 계란이랑 다 있어. 뭐야? 아, 이거 어떡하지? 헤어 드라이기다. 이런 거 쓸 수 있어? 못 쓴다. 와, 이거 젤이랑 로션. 찜질방에 있는 헤어젤. 머리 칵칵칵 하는 거. 근데 이거 너무 오래된 것 같아갖고 아무도 안 쓰죠. 이 빗도, 이거 빗, 빗, 뭐 아무도 안 써. 이쑤시개, 아, 이거 이쑤시개 아니라 뭐지? 면봉은 써. 잠깐만, 아이템 삭제하고 때밀이만 다시 챙기겠습니다. 때밀이만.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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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밀이. 오, 몸무게 <laughs> 되는 것도 있다. <laughs> 예! 씻어, 씻어. 앉아가지고 일단 씻어야 돼. 아, 이게 서서 씻는 거 있네. 서서 씻어. 예! 뭐야, 물이 다 켜져 있어? 누가 다 키고 갔나봐. 이걸 다 키면 어떡해. 그쵸? 물 낭비, 물 낭비. 우리나라는 물 부족 국가는 아닙니다. 옛날에는 자꾸 우리나라 물 부족 국가라고 그래가지고 그게 잘못돼 있는 거였거든요. 뭐 우리나라 물 부족 국가가 아니에요. 우리나라 물 부족 국가는 아니고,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엄청 선진국이 됐잖아요. 원래 선진국이 아니었거든요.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도 원래 선진국 이전 등급이 개발도상국이라는 건데, 우리 원래 개도국이었어요. 줄여가지고. 근데 선진국이 됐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래서 그 이제 뭐지? 선진국들은 이제 그런, 그런 세계, 세계, 전 세계에서 이제 정한 그 룰이 있어요. 법. 그거를 좀 잘 지켜야 되고 되게 엄격해져요. 그래서 물을 낭비를 하면은 안 돼요. 물 낭비. 그리고 이산화탄소 배출이라 그래서 막 에어컨, 에어컨 막 틀면은 뭐 나오더라? 그 풀, 프레온 가스 나오던가. 아, 하여튼 저, 아, 그렇다고 합니다. 잘 몰라요. 사실 저도 그냥 아무 말이나 해봤습니다.
어, 그리고 어 찜질방 특징, 여기서 수영함. 아, 어 사십 도짜리잖아. 사십 도 엄청 뜨거운 거. 삼십팔 도, 이거 삼십팔 도고 삼십육 도, 삼십육 도가 딱이야. 저도 막 뭐지 찜질방 가면은 막 저는 이제 남자니까 남탕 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막 이 사십 도짜리 여기 엄청 뜨거운 데서 막 아저씨들 으, 으, 시원하다, 으, 막 이러고 있거든요. 아저씨들. 어이, 또 어떻게 이렇게 막 뜨거운 데서 그러고 있냐. <laughs> 삼십육 도짜리 딱 여기서 따끈따끈하게 이렇게 하고 막 친구들이랑 같이 가갖고 맨날 장난치고 놀아, 놀라, 놀, 놀, 놀고 그랬는데. 여기는 뭐지? 여기는, 여기는 차가운 거, 차가운 거. 차, 차가운 거. 오! 어, 맞아. 차가운 거에서 물장난하고 노는 게 그거지. 국룰이지. 여기서. 화화! 화화! 여기서. 오! 사우나, 사우나. 씻고, 사우나, 사우나 해야지. 사우나도 꼭, 어, 저 책이, 어, 저 책이 나와가지고 잠깐. 오, 죄송합니다. 어, 어, 다 드세요. 어, 앉아, 앉아. 어, 아, 앉는 게 안 되네. 여기 원래 딱 앉아가지고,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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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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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숨기기 해볼까? 오! 찰칵. 됐다. 와, 딱이다, 이거. 찜질방. 찰칵. 아, 뭔가 여기에다가 아이템 배치해놓고 딱 사진 찍으면 썸네일 완벽한데. 좋아. 근데 사실 저는 사우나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면 이거 뜨거워가지고 왜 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아니, 씻은 다음에 꼭 다 씻은 다음에 사우나 가거든요? 근데 사우나 왜 가는 거야? 뭐야, 나, 뭐, 나 여기 바깥에서 수영대 왜 이래, 이거. 어! 어, 나 바깥에서 수영대 왜 이래, 이거. 버그다, 버그. 어, 됐다. 와, 이거 뭐야? 젤리탕이야? 이거 뭐야? 이거는 뭐야? 이건 습식으로 하는 건가? 물이 있는 건가? 모르겠어. 이건 뭐야? 여기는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이거 그거구나. 여기 앉아있으면은 양쪽에서 하면서 그거, 그거, 막 그, 물줄기 나오는 거 아니야? 그쵸? 이거는 차인 거 같고요. 어쨌든 이렇게 씻고, 다 씻었어. 나 다 씻었어. 때밀이, 때밀이, 때밀이 해주고 싶다. 때밀이. 라이언, 때밀이 해줄까? 때밀이? 라이언, 때밀이? 때밀이 no no? 때밀이 no no? 오케이. 오케이, no no. 자, 오케이, no no. 자, 해서 나오면은 이제 이거, 이걸로, 이거, 아, 이거, 아, 이건 안 들어진다. 아, 실망. <laughs> 이게, 이거 딱 해가지고, 이거 엄청 길잖아요. 몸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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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닦고, 쓱싹 쓱싹, 엉덩이도 닦고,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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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닦고, 물기 다 닦고 나서, 이거 이제 수건 넣는 통이 있어야 되는데, 수건 넣는 통.
수건 넣는 통이 없네. 뭐야, 어디 갔어? 하여튼 이렇게 하고 여기서 몸무게 재. 어, 맨날 몸무게. 친구들이랑 다 같이 여기서 몸무게 잼. 몸무게 재서 친구 몸무게 보고, 뭐야 너 백 킬로그램 넘어? 엄청나구만 막 이러면서. 참고로 루시는 어, 백 킬로그램 어, 이렇게 안 넘습니다. 그렇게 안 됩니다. 한 칠십 몇인가? 팔십 몇인가? 칠십 몇일걸요? 최근엔 안 재봐서 모르긴 하겠다. 그리고 어쨌든 여기서 이제 이 면봉으로 귀, 귀 물기 제거 슉슉슉슉 해주고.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하면은 안 좋다 그래요. 어, 깜짝이야. 왜 뭐야? 왜 와서 나한테 뽀뽀를 하는 거지? 면봉으로 귀를 막 씻고 나서 바로 이렇게 후비는 거는 되게 안 좋다고 하네요. 귀 안에 상처가 생길 수 있대요. 아우, 깜빡, 깜빡깜빡거려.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요구르트도 있네. 이거 뭐야? 이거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인가봐. 저는 여기서 좋아하는 게 뭐냐면 요거, 요거, 요 훈제란. 아, 너무 맛있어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여기 앉아가지고, 여기 앉아가지고, 여기 평상 있죠, 평상. 평상 앉아가지고 여기 꼭 선풍기가 있거든요. 대왕, 대왕, 대빵 선풍기가 있는데 그 대빵 선풍기 몸에 샥 하면서 여기 앉아가지고 앉아봐. 아, 됐어. 앉기, 어, 앉기, 누, 눕기. 어. 뭔가 좀 제대로 된 자세가 없는 거야. 이거 뭐, 뭐 이걸 먹을 수 없다는 게 너무 아쉬운데? 이 훈제란 왜 못 먹지? 이 훈제란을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어쨌든 이 훈제란을 먹을 수, 먹는 게 너무 좋다는 거. 그래서 이제 사우나만 하고 가시는 분들이 있죠. 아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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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나가 아니라 뭐지? 목욕, 샤워랑 사우나만 하고 이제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다 하고, 카운터는 뭐냐? 아, 나와지는 거군요. 그래서 이제 go to the 찜질방. 예, 와, 이거 뭐야? 어이! 이거 북한 거잖아. 뭐야? 왜 북한 게 있지? 뭐, 몰라. <laughs> 아니, 왜 사복 입고 오세요? 여기 찜질방 옷 입고 오셔야지. 와, 매트, 매트, 매트. <laughs> 이거 목베개. 어? 집을 수 있어? 와, 목베개 집을 수 있네? 이거는 그냥 베개고, 목베개, 목베개. 나 이거 뭐야? 맛있짱! 뭐 먹어? 뭐 먹어? 우와! 붕어빵. 맛있짱! 맛있짱! 붕어빵. 붕어빵 먹어. <laughs> 붕어빵 먹어. <laughs> 붕어빵 먹어. 이건 뭐지? 오뎅. 오, 오뎅 먹어. 고양이 오뎅 먹어. 고양아 오뎅 먹어. <laughs> 오뎅 먹어. 돌을 깨우쳤구나 너. 나 팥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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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팥죽. 나루토 춤이 뭐지? 나루토 춤 이게 뭔지 모르겠네. 딴 건 다 알겠어. 근데 나루토 춤이 뭔지 모르겠어.
음, 모르겠어. 헬테이크 하고 다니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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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볶이다. 떡볶이랑 신라면이네. 저는 새우탕면 좋아합니다. 새우탕, 새우탕 컵라면 좋아해요. 새우탕. 신라면 no no. 김밥도 있다. 우와, 김밥. 와, 와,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세상에. 이거는 뭐지? 어, 뭐야, 깜짝이야. 로블 고수 뭐야. 이거는, 이거 뭐야? 아, 이거 술이잖아, 술. 뭐야, 근데 요즘에 찜질방에서 이걸 뭐라고 하더라? 칵테일, 칵테일. 이거 칵테일이거든요? 이름을 살짝 다 바꿔놨네. 근데 칵테일을 팔어? 찜질방에서? 생각해보면 요즘에 저 찜질방을 안 가봐서 몰라요. 찜질방 안 가본지 얼마나 됐지? 몇 년 됐어. 찜질방 안 가본지 오래됐어. 아, 이거 지금 보니까 바다, 바. 바, 술 파는 곳이네? 세상에. 찜질방에서 술을 팔던가? 원래 찜질방에서 술 안 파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왜냐면 찜질방에서 술 너무 많이 드시고 오셔가지고 사우나 같은 데서 막 주무세요. 구름방 뭐야 이거. 추-, 여기 차가운 데인가 보다. 시원한데 십칠 도인가 보니까. 이런 데서 주무셔가지고 좀 큰일 나시는 분들이 가끔 생기거든요. 그래가지고 술을 안 파는 걸로 알고 있는데 파네. 편백나무방 한번 볼까? 여기, 여기 뭐 있나 볼까? 와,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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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 소무의 눈인데, 소무의 눈? <laughs> 오, 마실 수 있어, 이거는. 오, 마실 수 있잖아. 어, 오, 오, 소나무의 기운이 들어오는 것 같아. <laughs> 이거는 못 먹어. 딴 거는 못 먹, 이런 거 못 먹고. 이건 먹을 수 있어. 와. 이거는 마듀고. 오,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다 올릴게요, 여러분. 이거 오뎅, 김밥 이런 거 본 거 다 올리고 안 본 거 다시 내릴게요. 커피! 와, 믹스커피, 믹스커피. 믹스커피도 마실 수 있고.
음, 자지메 크니.
오, 뭐야? 뭐, 뭐라고요?
음, 자지메 크니.
이거 뭐, 뭐라는 거야, 이거? 근데 이거 나 편집해야 될 것 같은데? 뭐야, 뭔가, 뭔가 이상한데? 식혜다. 오! 이거 뭐야? 포, 퐁카리 스웨트네? <laughs> 퐁카리 스웨트 좋아요. 식혜. 와우! 오, 맛있어. 맛있잖아. 탕후루. 아이, 탕후루. 맨날 탕후루야. 아, 나 진짜 탕후루 너무 싫어. 너무 달어. 탕후루 완전 이상해. 핫바, 핫바. 핫바가, 핫바도 먹어줘야지. 어, 이거 돌려. 삐, 뿌. 안 돌아져. 뭐야? 식혜나 먹어. 식혜가 국룰이지. 식혜 말고, 그, 여기, 여기 이 통 안에다가 이 믹스커피, 이 아이스 커피, 이, 이걸로 타가지고 믹스커피 탄 거를 이 통 안에다가 얼음 해가지고 만든 것도 팔거든요. 저는 그거를 좀 좋아했습니다. 루시는 커피를 좀 좋아해요. 루시는 어른이잖아요. 어른이어가지고 커피를 좀 먹습니다. 여러분들은 커피 드시면 안 돼요, 참고로. 왜냐면 커피에는 카페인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게 잠을 못 자게 해요. 그래서 어 드시면 안 됩니다. 하여튼. 네. 뭐 불안증 막 여기 들어가면 뜨거운 거잖아. 뜨겁고 숨 막히고 왜 들어가 이거. 나 진짜 왜 들어가는지 모르겠어. 사우나 왜 들어감? 소금방. 어! 소금방. 어? 근데 소금방 되게 깔끔하게 돼 있다. 소금방 여기에 소금 잔뜩 있고 이 가운데에 막 이상한 허름한 매트 하나 깔려있고 막 그거 아닌가? <laughs> 이게 소금방 아니야? 이게 뭐야? 황토방. 아, 황토방도 항상 있긴 해. 와, 뭐야 이게? 안에 뭐 더 있는데? 몰라. 이런 데서 주무시는 분들이 진짜 대단한데 어떻게 이렇게 뜨거운 데서 주무시지? 모르겠어. 한 바퀴 다 돌아봤다. 어, 뭐야? 친구야. 난 헬테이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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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오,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여기 얼음, 얼음, 얼음. 여기서 저는 친구들이랑 항상 내기했습니다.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여기다가, 여기다가 십 초 동안 얼굴 비비기 막 이런 거 했는데. <laughs> 어? 아. 맛있짱! 맛있짱! 맛있짱 소리 어디서 나는 거야? 친구야, 내 발냄새 맡아. <laughs> 응. 왜 지금 왜 춤추고 있어? 무슨 춤이야 그거? 이건가? 예. 나는 헬테이커. <laughs> 갑자기 <laughs> 갑자기 다 춤춰. 아, 맞아, 이거 <laughs> 이런 것도 있어. 여기 들어가는 것도 있고. 여기 들어가는 거, 저는 여기 들어가는 거에서 자는 거 좀 좋아했는데, 근데 여기 자리 인기 많아가지고 자주 못 자요. 그래서 맨날 뭐 여기 뭐지? 이제 찜질방 보통 쉬는 날에 빨간 날에 놀러 가잖아요. 그러면 여기 사람 바글바글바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여기서 어떤 다른 아저씨 발 밑에서 그 아저씨 발 냄새 막 맡으면서 잤어요. 맨날. <laughs> 아, 찜질방. 와, 오랜만에 찜질방이나 가볼까? 찜질방 안 가본지 되게 오래됐다. 요즘에 진짜 이렇게 깔끔한가? 요즘도? 요즘도 이렇게, 아, 요즘에 찜질방이 진짜 이런 식으로 깔끔하면은 가보고 싶다. 옛날에는 솔직히 찜질방이 그렇게 깔끔하진 않았거든요. 조금 더러웠어, 솔직히 말해서. 지금 깔끔한가? 아메리카노, 핫초코, 아이스티, 얼박사 뭐 이런 거 있네. 얼박사가 뭐야? 얼박사가 뭐예요? 얼박사 뭐지? 술인가? 몰라.
몰라. 어쨌든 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굉장히 잘 만들었네요. 알피 롤플레잉 상황극 네, 할 수 있는 찜질방 상황극 맵이었고요. 다른 친구가 있었다면은 좀 이렇게 때밀이 하면서 제가 때밀이 하면서 아 때밀어 드리겠습니다 하면서 때밀이 아저씨 상황극도 좀 해보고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안타깝습니다. 다른 친구들 다 그냥 이 친구는 얼굴이 왜 없죠? <laughs> 네, 어쨌든 여기까지 하고요. 여기 게임에는 게임이니까 로블록스니까 이렇게 커피랑 이렇게 칵테일들이 있는데 술이랑 커피는 여러분들은 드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은 찜질방 가시면은 라면 제가 딱 골라드릴게요. 붕어빵 오케이. 오뎅 어묵이죠, 어묵. 오뎅 오뎅이나 어묵이나 근데 뭐 오케이. 떡볶이 오케이. 라면 오케이. 김밥 오케이. 어 칵테일 no. 안돼 안돼. 탕후루? 탕후루 너무 너무 당이 높으니까 너무 이거 완전 설탕에 졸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딱 하나만, 탕후루는 딱 하나만. 소세지? 소세지 오케이. 훈제란? 훈제란 강추. 훈제란 강추. 훈제란. 요구르트? 요구르트 괜찮아. 요구르트. 요구르트 건강에 좋아. 딸기 우유, 바나나 우유. 음, 저는 바나나 우유입니다. 마듀, 소매눈, 믹스커피. 아, 커피 안 된댔지. 와, 포카리. 그래. 이거 드세요. 이온 음료 드세요. 이온 음료가 제일 좋아. 씻고 사우나 하면은 땀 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몸에 그 염분이 빠져나가거든요. 그걸 이온 음료 먹어가지고 충전시켜주면은 다시 아주 아주 건강해집니다. 이온 음료. 실제로 이온 음료는 진짜 몸에 좀 도움이 돼요. 그냥 맛있어서 드시기도 편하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요. 카운터 가서 계산하고 집에 가겠습니다. 계산해주세요. 계산해주... 우와, 이거 뭐야? 한국, 우리나라 전통 복장이다. 근데 칼을 두 개나 차셨는데? 칼을 왜 두 개나 차고 있지? 모르겠어. 우리나라 전통 복장 옷 입고 있다. 와, 이거 스킨 뭐야? 되게 이쁘다. 이거 다 제작자분들이겠죠? 좋아. 이거 제작자분인가봐. <laughs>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뿅.